예수님이 들려주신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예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고 하고 먼 나라에 가서 낭비해버렸어요. 그렇지만 아버지는 배은망덕한 작은 아들을 기다렸고 돌아오는 아들을 향해 달려가 안아주었어요. 그 누구도 작은 아들을 비난하지 못하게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워주고 신발까지 신겨주었죠. 작은 아들은 저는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아버지는 집에 있는 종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어라. 라고 말이에요. 당시에 소를 잡고 잔치를 베풀 정도면 마을의 모든 사람을 초대해서 잔치를 베풀겠다는 뜻인데요. 잃었던 아들을 찾았으니 모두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는 게 당연하겠죠? 그런데 이런 큰 기쁨 속에서 전혀 즐겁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아버지의 큰아들이었죠. 큰아들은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집에서 들리는 음악 소리와 춤추며 떠드는 소리를 들었어요. 아마 동생이 돌아왔다는 걸 예감했을 거예요. 아버지가 동생을 기다리는 모습을 오랫동안 보아왔으니 아버지가 동생을 용서하시리라는 것도 알고 있었겠죠. 큰아들은 집에 들어가서 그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나 봐요. 종을 한 명 불러서 무슨 일인가 하고 물어보죠. 종을 통해 동생이 평안하게 돌아와서 건강하게 돌아와서 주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지만 큰아들은 그 이야기에 도리어 화를 내며 잔치 자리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상황을 전해 듣고 밖으로 나와서 큰아들을 달래주었죠. 큰아들은 아버지에게 이야기해요. 제가 아버지를 위해 일할 때 염소 한 마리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낭비해버린 동생을 위해서 송아지를 잡아주시다니요. 큰아들은 동생 때문에 화가 났어요. 물론 자신도 아버지의 유산을 받았지만 똑같이 받은 유산을 다 써버리고 돌아온 동생을 위해 송아지를 잡고 잔치까지 벌이니 동생이 밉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아마 아버지는요, 작은 아들이 집을 떠났을 때보다 동네 사람들이 자신을 비난했을 때보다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큰아들의 말에 더 마음이 아팠을지도 몰라요. 아버지는 큰아들을 부르죠. 얘야, 너무 사랑하는 아들을 부르듯이 말하는 거예요. 얘야, 내가 유산을 전해준 순간부터 나의 모든 것이 이미 너의 것이었단다. 그리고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설명해줘요. 동생을 찾는 일이 왜 기뻐해야 하는 일인지 말이에요. 여러분, 양이나 동전을 잃어버릴 때와는 달리 사람을 잃어버릴 때는 누군가가 상처를 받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해요. 오늘 성경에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버지겠죠. 그렇다면 세리와 죄인들이 죄를 짓고 살았을 때 누가 가장 마음이 아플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가장 마음이 아팠던 분이 예수님을 찾아온 세리와 죄인들을 용서하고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자고 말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었던 것처럼 큰아들도 아버지의 관심과 사랑에 대해서 아쉬움을 이야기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마음을 열자고 함께 받아주자고 함께 기뻐하자고 형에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